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Happy New Year. 잘가라 서력. 어서오세요 우주세기. <laughs> 우주세기는 아직 아니지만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처음으로 살펴볼 프라모델은 퍼펙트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언리쉬드입니다. 정말 큰 박스를 가지고 있어서 음, 이 박스가 원래 다른 피지들하고 같은 크기겠죠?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지 정도 되는 에스디 건담 크로스 실루엣의 피닉스 건담 박스, 이 정도 크기고 상당히 큰데다가 고리까지 달려 있습니다. 키트 자체는 최신의 최신 키트인데 이 일러스트의 센스, 새카만 배경에 광원이 뒤에 있고 이런 느낌 같은 것들이 엠에스브이 일러스트라든지 아니면 구판 키트 장례 같은 그런 구도라고 해야 할까요? 좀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퍼스트 건담 마스터 그레이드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 말도 안 되게 커서 사이즈가 짐작이 안 될 정도입니다. 자, 이쪽이 박스 뒷면. 제품 사양에 대한 설명들이 보이고 이쪽에 이렇게 씨지가 실려 있는데 이 씨지의 실제 크기가 삼십 센티미터를 좀 넘습니다. 그래서 실제품을 조립하면 퍼스트 건담이 육십분의 일로 줄어들게 되면 삼십 센티미터 정확하게 되니까 그보다 약간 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물론 이 정도로 커다란 모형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센티미터 커지는 것만으로도 체적 전체에 엄청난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사실 좀 다른 느낌일 거라고는 보여집니다. 뭐 어쨌든 참고로 할 수는 있겠죠. 개봉을 하면 이렇게 런너가 들어있었습니다. 파란색은 진한 부분하고 옅은 부분이 있네. 비닐을 개봉해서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에 보면 각 phase별 주로 사용하는 파츠라는 이런 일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first phase와 second phase에 들어가는 파츠들이 이렇게 런너 채로 표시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더니 부정확해요. 설마 반다이가 부정확하게 기입을 하겠느냐 싶지만 여기에 표시되지 않는 런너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파츠를 나누어 놓을 수는 없게 되었어요. 어디까지나 주로 사용하는 파츠이고, 예를 들면 이 부분 에프 투 같은 거 있죠? 이번 언리쉬드는 러너 부분에 어느 부분에 사용되는지 표시가 있어요. 팔 모양이고 이쪽은 에프 원으로 다리 모양이죠. 원래는 그래서 이걸 떼어내서 다른 러너로 삼는 건데, 그럼 팔에 들어가는 에프 투라는 러너가 이 공장 어딘가에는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이쪽에서는 C만 쓰고 있고, 그 다음 이쪽에서는 에스 티, 그 다음 이쪽에서는 아이엘엘, 이렇게 해서 공정 전체를 살펴봐도 어디에도 저 F 러너를 사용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실제 조립하는 부분으로 넘어가야 이런 러너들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좀 편리하면서도 불편한 매뉴얼이구나 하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에요. 러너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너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laughs> 그리고 양도 많아서 오늘은 특별히 위에서 내려다보는 각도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설명서 꽤 두껍습니다. 음, 멋있게 생겼죠. phase마다 장갑을 적층해 나가면서 완성시켜 나간다는 어, 재미있는 컨셉입니다. 대단히 간편하고 쉽다고 광고를 했었던 것 같은데 러너를 보니까 좀 무서워졌습니다. 음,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도 좀 힘들어 보이는 걸 보면 일반 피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만들고 있는 건지 아직 피지를 만들어 보지 않은 사람으로서 음, 좀 놀라게 되네요. 조립 설명서가 이 부분부터 시작되고, 조립할 때 사용하는 러너 같은 것도 표시되고, 그리고 하나의 러너에서 파츠를 전부 떼어낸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다 떼어냈으니까 티 쓰리 러너는 이제 전부 다 썼으니까 파기해도 된다고 휴지통 마크가 있습니다. 파츠를 잃어버릴 걱정도 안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면, 이게 최신 기술이죠. 프라모델 자체를 잘 만드는 것보다 설명서를 잘 만든다는 점에서 대단히 발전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런 설명서, 그리고 이건 건전지입니다. 낚시할 때 쓰는 그런 전지 타입이라고 들었는데 정확히 같은 타입인지는 모르겠어요. 파나소닉에서 만들었네요. 이 제품은 핀형 리튬 전지 비알 사삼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있는 게 금속 파츠들, 푸른색으로 검은색하고 푸른색이 좀 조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금속, 발칸도 금속, 이런 파츠도 있네요. 실제 금속을 저렇게 사용한다는 게 참 특이하고, 빔사벨, 이 제품은 발광하는 빔사벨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본체에 들어가는 엘이디 유닛, 엘이디도 한 가지 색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색이 교대로 켜지는 그런 특수한 사양이고, 다음엔 시스템 인젝션, 소재를 다르게 해서 녹는 점이 다른 소재로 하나를 사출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한 번 더 성형을 시킨 그런 프레임 파츠죠. 접혀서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다리고 이렇게 열면 되겠죠. 이쪽은 팔 부분, 그 다음부터는 프레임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게 다리 부분, 러너에도 표시가 되어 있어서 이걸 보여드릴 때 미리 팔다리, 팔다리 이렇게 다 나누어 놓을까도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러면 양이 너무 많아져요. 하나의 러너를 쪼개서 그거를 따로 소개해야 하니까. 그래서 지금은 거의 대부분, 어, 여기에선 떼어냈지만 거의 대부분 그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엄청난 볼륨감과 그리고 수량입니다. 그것만 전해졌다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무릎 관절 프레임 이 정도 크기로 되어 있네요. 스케일에서 오는 박력이 상당해요. 그리고 디테일 면에서도 프레임 부분에서 디테일이 그렇게 꼼꼼하지 않았던 최근 건프라들을 생각해보면 압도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인데도 색상이 다르죠. 이쪽은 짙은 계열이고 이쪽은 밝은 계열이고 이런 런너도 있고 에프 투라고 되어 있었던 아까 본 런너죠. 그리고 이런 색상의 유 원부터 유 쓰리까지 있는 이런 런너도 있습니다. 본래는 이걸 다 잘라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번 언리시드에서는 무기 쪽 컬러가 상당히 다크하게 변했습니다. 이 컬러만큼은 저는 좀 이질감을 느껴요. 손등 커버도 검은색에 거의 가까운 그런 그레이 컬러. 이쪽은 이 원하고 이 투 런너. 이런 건 스커트 안쪽이라는 게 그냥 보이네요. 목 부분 같고, 이쪽은 씨 쓰리까지 있는 런너. 소재는 에이비에스가 있고, 프레임 계열에는 그래도 에이비에스가 없어지는 추세지만 최신 키트에도 이렇게 많은 부분 에이비에스 파츠가 있습니다. 프레임이 거의 에이비에스예요. 면적이 좀 큰, 이건 허리 부분이겠네요. 에이 투 런너. 음, 이런 식으로 있고, 약간 작은 파츠들로 백팩 부분에 들어가는 비 투하고 비 원은 코어 블록이겠죠? 파이터를 이걸로 하려나? 스코프 기믹이 가동식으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비 쓰리 런너. 음, 이 컬러가 맞네요. 그 다음에 핸드 파츠들 R 런너. 그것도 이쪽인가? 브이 투 런너, 빔 라이플.
그리고 poly parts도 있습니다. 최신 kit이지만 poly parts가 역시 있습니다. 저는 그게 좋다고 생각해요. Polycabless 키트에서 그렇게 좋은 경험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솔직히 이야기해서. Polycap이 일부 들어가야 좀 안정적이라고 해야 하나. 엑스 원 힘을 많이 받는 부품이라서 이게 있나 했더니 아니네요. 자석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자석이 들어가 있는 그 shield connector parts 별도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그레이 계열로는 마지막 runner, 지 투 runner, shield 안쪽에 있는 프레임. 큼지막하고 꽤 멋있습니다. 있을 법하게 생겼어요. 근데 이 색이 너무 많은 게 조립하고 나면 어떻게 보일지 신경이 좀 쓰이네요. 그 다음에는 뭔가 좀 티타늄 컬러스러운 <laughs> 그런 컬러? 이걸 thrust frame이라고 하던가요? 격자로 나뉘어져 있는 이런 프레임. 이게 두 장 들어있습니다. 의외로 두 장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 광고 때 보면 형태가 많이 변한 것처럼 보였는데 고작 이 두 장만으로도 <laughs> 큰 변화를 불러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코팅 parts가 있습니다. 코팅 parts. 아주 밝은 메기 실버 hand 계열이죠. 근데 저는 저런 메기는 실제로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서 프라로 조립했을 때 오히려 저것 때문에 가짜처럼 보여요. 그게 좀 아쉽거든요. 이건 완전한 금색 메기가 아니라 상당히 옅은 백금 같은 컬러로 만들고 있어요. 있어서 뭐 좀 드문 색이지만 괜찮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좋죠. 무광 처리되어 있는 음, 이런 은색. 저 런너에 무광 마감을 해서 만들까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메기를 벗기다 보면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해서 천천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 parts 흰색 뿔 부분 단 하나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뿔. 그 다음 엘 투하고 똑같이 생긴 게 있는 J runner.
그 다음 엘 원 러너. 이렇게 보면 컬러가 달라요. 보이십니까? 이 차이. 이쪽이 더 짙죠? 이쪽이 밝고. 그래서 화이트 계열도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쌓아놓고 보면 구별이 좀 어려운데 조립했을 땐 아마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팔 부분 사용되는 I 런너네요. 그 다음 K 런너. 물론 이것도 케이 원부터 케이 파이브까지 복합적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런너에는 실드 측면이 이렇게 기다란 하나의 파츠로 되어 있네요. 근데 보통 이거 만들 때 흰색 파츠 하나가 덩어리로 되어 있잖아요. 그걸 측면만 따로 분리를 한 거죠, 이번에는. 그리고 이게 관측창 부분이고, 그리고 상당히 주목을 받았던 파일럿 피규어 세이라하고 아무로입니다. 그 허벅지 중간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막혀 있어서 이 부분이 좀 디테일이 안 좋아 보여요. 떨어져 있으면 그게 더 자연스러운데 당연한 <laughs> 이야기지만 세이라도 마찬가지로 세이라는 다리를 붙이고 있으니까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아무로가 이 부분이 <laughs> 이게 뭐지? 로마 시민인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밖에는 건담의 머리 부분, 마스크도 있고 구멍이 뚫려있는 사양이네요. 이렇게 해서 흰색은 다 보았고 빨간색을 보겠습니다. 빨간색, 음, 아주 알기 쉬운 실드. 이건 통짜로 해주었네요. 그리고 실린더 커버 부분은 빨간색이 반다이의 공식인 것 같습니다. 빨간색이 보기 좋더라고요. 도색 해봤을 때도 그렇고. 금색도 괜찮고 철혈 계열은 금색이 좋아 보이고, 음, 다른 빨간색, 막 발하고 코어파이터하고 그런 것들. 그리고 빨강도 두 가지예요. 너무 여러 가지로 나누어 놓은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철저하게 색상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음, 혈흔 같은 빨강이고 이쪽은 이탈리안 레드 풍의 밝은 빨강이죠.
그 다음 완전 투명한 컬러. 그 다음에는 다색 사출로 되어 있는 러너. 건담의 눈 부분이네요. 노란색도 있고, 노란색이 어 이거 이 노란색 좀 뭐라고 해야 하나? 이게 엠지 이 점 영의 노랑입니다. 비교해보면 좀 다른 느낌이죠. 좋은 느낌으로 다르면 그건 좋겠지만 에이치지유씨하고 비교하면 에이치지유씨 리바이브판의 노랑하고 비슷하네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막 이런 부분에 클리어로 되어 있는 이런 파츠도 있는데 백팩의 부스터 부분 그 안쪽에 이게 보여요. 그게 리얼해 보이지는 않았어요. 근데 발광 기믹이 있으니까 빔사벨 발광이 여기로 투과되면서 부스터가 발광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기믹 때문에 클리어로 되어 있는데 뭐 일장일단이 있는 그런 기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파랑하고 노랑, 이쪽 노랑 다른 색이죠? 톤이 다른데 이 색도 퍼스트하고 달라요. 그 엠지 이 점 영하고. 이쪽은 회색 같은 걸 가미한 듯한 노란색으로 탁해 보이는 노랑입니다. 지금까지 잘 안 보이던 색상이에요. 이렇게 해서 음? 벌써 끝이라고? 네, 그렇습니다. 끝입니다. 뭔가 많은 듯 많지 않은 <laughs> 그런 느낌. 당연히 많은 숫자이기는 한데 너무 자잘하게 나누어져 있으니까 과연 이걸 조립하면 퍼스트 건담이 만들어질까 하고 좀 의구심이 드는 <laughs> 그런 상태예요, 지금. 그 다음 플라스틱으로 된 실 부분, 빨강하고 녹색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일반 실도 있습니다. 사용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그런 구성 같아요, 이건. 전부 분할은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그 다음에 etching 실이라고 하는 거, 금속 파츠입니다. 금속 파츠를 이렇게 재단을 해놓고 뒤쪽에 접착제가 발라져 있는 사양이에요. 그리고 테트론 실 양이 많습니다. 데칼 같은 경우에는 그 한정으로 예약을 받았던 클리어 외장 세트를 구입하면 거기에 데칼이 습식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구입하신 분들은 클리어 외장에 데칼을 붙이는 건 좀 이상하니까 <laughs> 본체에 데칼을 붙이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 실 디자인에 대해서 잘 만들어져 있긴 하지만 익숙한 그 전통의 페가서스 마크라든지 그리고 화이트 베이스 폰트 같은 게 안 보이니까, 여기도 화이트 베이스가 있기는 하지만 폰트가 좀 달라요. 멋을 부린 폰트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좀 안도감이라고 해야 하나, 안정감이 떨어져요. <laughs> 뭔가 지구연방 소속 퍼스트 건담은 맞는데 음, 다른 회사에서 만든 퍼스트 건담 같은 음, 그런 기분이 좀 들었습니다. 화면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그리고 새해에는 이천십일 년 한 해에는 뭐 작년보다 더 의미 있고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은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은 해였으니까 올해는 좀 더 안정적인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바이.